안녕하세요, 겜놀TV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99렙이고요. 100렙 직전인데 도저히 피곤해서 100렙까지는 못 찍고 이제 한숨 자기 전에 영상을 하나 남기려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은 선망, 그리고 돌진선망이라고 하죠. 돌선로 빌드가 될 텐데, 그리고 현재는 템이 이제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가 아니라 가지고 지금 피통 보시면 99렙인데도 생명력이 12,000밖에 안 돼요. 요 빌드로 지금 제가 이제 100단을 도전하려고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100단 인장이 없어가지고 100단까지는 못 갔고 97단? 96단 요런거 약간 클리어하는 영상을 좀 남겼습니다. 좀 참고하시고 한번 보시죠. 영상을 보시면 고단에서도 충분히 엄청난 딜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아마 지금 100단도 별 차이 없을 거예요. 사실 딜은. 현재 시점에서 이 빌드의 단점도 있습니다. 선망을 쓰기 때문에 이제 그 100단 우두머리 피통이 많은 보스를 잡기는 지금 살짝 부족하거든요. 그러나 추후에 이제 추방된 목걸이 그리고 제압딜을 더 챙긴다면 좀 더 쉽게 이제 우두머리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그 템들을 먹기 전이기 때문에 100단 우두머리 보스들은 살짝 버겁긴 해요. 그리고 이게 돌진 상태가 저지불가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티볼트랑도 굉장히 잘 맞겠죠? 현재 제가 지금 티볼트를 먹은 상태인데 티볼트 저지불가 상태일 때 자원 수급이 됩니다. 돌진을 사용할 때 이제 자원 수급도 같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합이 잘 맞겠죠. 역시나 이번 시즌도 선택을 잘한 것 같죠? 바바리안. 현재로서 지금은 1tier인 것 같긴 해요. 사냥은. 예, 지금 피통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꿈살이 많이 납니다. 네, 보시다시피 아직 문양 작업이 다 끝나지 않았고 제압딜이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보스는 생각보다 많이 걸리더라고요. 하지만 충분히 깰 수 있어요. 피해 감소나 뭐 이런 거 피통이 아직 작지만 큰 딜이 들어오지는 않기 때문에 충분히 클리어는 가능하고요. 오히려 이제 잡몹 잡을 때 꿈살이 더 많이 나긴 합니다.
보시면 제압딜이 들어가면 굉장히 피가 많이 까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제압이 잘 터지지 않기 때문에 추후에 추방된 목걸이 그리고 하나비 등을 먹으면 이제 100단 보스도 순식간에 잡겠죠. 돌진 조합에서 이제 선망도 괜찮지만 지각동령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구상으로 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해요. 네, 지각변동도 충분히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고단을 try 하다 보니까 925짜리 템들이 잘 나와요. 보시면 90단 이상 이렇게 돌다 보니까 925 위력 아이템들이 쭉 이렇게 잘 나옵니다. 이제 고단을 가야 될 이유가 생긴 거죠. 아이템 위력이 높은 무기와 이제 장비를 구하려면 이제 90단 이상. 일단 투구에는 불복을 넣었고요. 그리고 돌격전차 가슴에 요거 이게 방어도가 1500인데 이거 상급 이상이면 방어도가 4000까지 올라갑니다. 보이죠? 현재로서는 6700이죠. 이게 마을에서는 이렇게 표기되지만 전투 돌입 시에는 이게 뻥튀기가 돼요. 잘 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던전 하나 열게요. 현재 6,900원, <laughs> 6,900원이래. 6,900 방어도를 가지고 있지만 위상으로 1,500이 있죠. 자, 그러면 확인 갑시다. 어딨노, 이씨. 여기. 네, 요렇게 보시면 방어도가 올라가 있죠? 6,000 얼마였는데 지금 1,500 플러스 돼가지고 전투 시에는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세에 이렇게 끼면 이제 방어도가 13,000까지 가더라고요. 장갑은 이제 싸움꾼의 위상, 돌진 시 이제 몹이 터지면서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주는 위상이고요. 그리고 이거 티벌티는 제가 좀 일찍 먹었어요. 일반 몬스터한테 나왔는데 재수죠, 재수. 그리고 부츠는 가차 이렇게 지금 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양손 여기에는 이제 핵심인 위상, 선조 돌진의 위상입니다. 요게 이거 돌진 쓸 때 이제 추가 딜을 쓰고 이제 광범위하게 이제 딜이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요거는 필수입니다. 요런 식으로 다시고, 그리고 위에 목걸이에는 역전용사, 요거는 이제 제가 선망치고 돌진을 쓰면 이제 추가 딜이 또 증가하겠죠. 보시면 그런 목적으로 쓰는 거고요. 이제 반지는 이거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울려 퍼진을 쓰고 있는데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반지 위상은 조금 애매한 상태라 가지고 보류하고 있고요. 한쪽은 이제 또 붉은 열광의 반지죠. 요거도 제가 운이 좋은 게 한 번에 이제 바리샹 가가지고 한 방에 먹었는데 또 상급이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기 한쪽에 보시면 원소의 위상, 요거 빼고 사실 가속의 위상을 넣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선택인 것 같고, 그리고 한쪽에는 당연히 제가 선망을 쓰니까 선조의 망치 위상, 그리고 이제 무한의 분노의 위상, 양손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쓰고 있습니다. 대충 이렇게 설명드리고, 나머지 뭐 정복자나 이런 거는 전 시즌 선망 빌드, 힐 선망 이런 거 정복자 그대로 쓰시면 돼요. 추후에 이제 좀 이제 빌드가 완성이 되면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시즌 시작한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드루엘 제로 복사가 벌써 터졌네요. 아우, 머리가 아프네요. 시즌 열심히 하려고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놈의 또 복사 때문에 조금 힘이 빠집니다. 하지만 저도 시즌 마무리는 해야겠죠. 그래도 충분히 이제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다른 분들도 이제 영상 참고하시고 즐거운 디아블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졸려서 가겠습니다. 바이.